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차량의 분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승용, 승합, 화물 차량이 있습니다. 승용 차량의 판매 가격의 구조는 공장도 가격에서 개별 소비세 합계 금액으로 이루어지고, 승합, 화물 차량은 공장도 가격으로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면세 차량은 차량 가격에 개별 소비세가 없는 면세 차량이라는 것입니다. 동일한 차명이라도 승용과 화물, 승용과 승합, 화물 차량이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승용, 승합, 화물 차량으로 된 차량은 스타리아 차량이 있고, 승용과 화물로 된 차량은 토레스밴, 큐엠식스 퀘스트밴 등의 차량이 있습니다. 모닝밴, 레이밴, 캐스퍼밴은 사에서 오 인승과 이 인승 화물밴 차량이 존재하지만 번호판에는 화물 차량의 번호판인 팔, 구를 사용하는 대신 일에서 육까지 사용되는 승용밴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의 기반의 차량에 이 열 시트 앞에 격벽으로 분리되어 나뉜 차량이 토레스밴, 큐엠식스 퀘스트밴 차량이 있습니다. 퀘스트밴 차량은 엘피지 연료를 사용하지만 KGM 토레스밴 차량이 월등히 인기입니다. 물론 구매자 대부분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의 구매가 많습니다. 화물 차량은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고, 환급 시나 조기 환급을 신청하시면 차량 가격의 십 퍼센트를 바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물 차량은 동일한 승용 차량의 차량 가격부터 차이가 나고 등 취득세에서 차량가의 이 퍼센트가 절감되고, 연간 자동차세 역시 자가용 이십칠만 이천사백오십 원이고 토레스밴 차량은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많은 차이가 납니다. 사업자의 혜택이라면 차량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세제 혜택이라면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 매월 리스 비용에 대한 전자계산서 발급으로 경비 처리가 추가로 가능합니다. 차량가 부가세 환급과 경비 처리 두 가지로 받게 되어 사업자의 절세에 매우 유리합니다. 이 점 꼭 확인하시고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도 염두에 두세요. 리스는 차량을 직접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빌려서 이용하고 만기 시 사용하던 차량의 반납이나 인수가 가능합니다. 편리하게 빌려서 사용하다가 반납, 인수하시면 됩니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 세제 혜택을 최대한 받을 수 있어 절세에 유리합니다. 리스의 진행은 리스 업체 약 스무 군데에서 비교 견적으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저렴한 업체로 진행해 드립니다. 화물차 구매 시 구매 방법에 따라 절세되는 금액이 틀려지니 최대한의 효율을 위해서라도 이용자 명의 리스, 부가세 환급 리스의 진행이 더 유리합니다. 저희 팀장에게 비교 견적을 요청하시면 가장 저렴하고 고객의 니즈에 맞는 업체로 진행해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